하루 종일 사람 미치게 한다고. 이거 삑삑 소리 계속 나니까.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녁에 이스트엔드에서 렌틸 콩 싣고 집에서 주말 잘 보내고 오늘 아침 월요일 여기서 400km 떨어진 아울룩이라는 타운에 가서 배달하고 그 다음은 아직 모릅니다. 저희 dispatch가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독감 걸려서 아파갖고 지금 아침에 출근해갖고 정신이 없을 거예요. 지금 캐나다는 다 독감 걸려갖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회사 직원 거의 한 반이 안 나왔습니다. 저도 지지난주에 목 아파갖고 일은 해야 되니까 약 먹으면서 잘 버티긴 했는데 지금 다 flu season이에요. 독감. 날씨가 따뜻해서 그래. 지금도 영상 1도입니다. 어젯밤에 영하 6도까지 내려갔다가 낮에 오늘은 또 영상 6도까지 올라가고, 이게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감기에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저희 가족들도 2주 전에 다 아팠다가 지금은 다 괜찮고, 뭐 여긴 병원 가도 진짜 열 40도 넘고 막 죽기 직전 아니면 그 항생제 주사도 안 놔줍니다. 그냥 약 먹고 잘 버티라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병원을 잘 안 갑니다. 가도 뭐 주사 놔서 빨리 낫는 것도 아니고 그냥 타이레놀 사 먹고 물 자주 마시라, 그리고 비타민C 많이 먹어라, 이 얘기밖에 안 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돈 벌러 갑시다. 출발! 캐나다에서 이사 가는 방법입니다. 짐 옮기기 싫을 때는 그냥 집 떠서 그냥 가면 돼. 이건 살던 집인데? 새 집인가? 살던 집이. 새 집이네, 새 집. 집 주문하신 분 일주일 안에 배달해드려요. 저게 빨라. 목수들 와서 지으면 자고 먹고 하는 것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 비용이 더 나가. 아무튼 또 돈 벌러 갑시다.
날씨가 꾸리꾸리해. 비 올 것 같아. 빨리 4일만 더 일하고 집에 가자. 열흘 쉽시다. 1년에 한 번 쉽니다. 열흘. 400km를 달려서 사스카치완 브로데릭이라는 타운에 왔고, 여기서 비포장으로 7마일 올라가야 됩니다. 7마일이면 한 11km. 여긴 처음 와봤어요. 이건 개인 엘리베이터라 이런 일은 저희가 잘 안 합니다. 근데 저희 동네에서 여기 사스카툰까지 올라오는 일이 별로 없어서 요거라도 해야 돼. 그리고 요거 내리고 여기서 2시간 30분 남쪽으로 다시 내려가서 리자이나 가서 비료 싣고 다시 400km 달려서 올라와서 내일 아침에 농장으로 배달하면 되겠습니다. Release number. 지금 저 다리에서 깜빡깜빡 거리는 거는 낮단 얘기입니다. 4.5m예요. 트럭이 4m 밑으로 내려가면 못 지나갑니다. 여기는 무스자. 그래서 기름 넣고 갈 겁니다. 지금 기름이 하나도 없어요. 웬만하면 안 쉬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400km는 못 갈 것 같고 한 200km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름을 넣어야 됩니다. 겨울에는 웬만하면 기름을 무조건 반 이상 갖고 다녀야 돼. 그러니까 못해도 500리터는 갖고 운행을 해야 됩니다. 어딜 가든지. 그래서 3분의 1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 무조건 넣어야 돼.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갑자기 사고가 나서 길이 막혀서 몇 시간 동안 대기해야 될 수도 있고.
오늘 아침 8시에 집에서 나와서 지금 시간 6시. 그래서 4시간 더 가야 되는데 중간에 쉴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ELD, 그 전자기록 운행장치, 입에 잘 안 붙어. 우리는 ELD라고 부르니까. 이게 지금 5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4시간 안에 가야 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기름 넣고 아직 저녁도 안 먹어서 기름 넣으면서 간단하게 그냥 대충 때우겠습니다. 저녁으로 뭐 먹을까요? 점심, 아침 겸 점심 겸 저녁. 이거 기름 넣으면서 이거 간단하게 먹고 있습니다. 오뎅탕이 어제 먹다 남은 거 갖고 왔어. 어차피 제가 요새 밥도 안 먹잖아. 라면도 안 먹고 빵도 안 먹고 두부만 먹는데 지금 두부는 먹을 수가 없고 시간이 없어서 두부 한 번 먹는데 한참 걸려요. 그래서 그냥 요거 하나 갖고 온 거 이거 먹고 그러고 갈 겁니다. 뭐 어디 앉아서 낭만 있게 그런 거 먹을 시간 없어. 돈 벌어야지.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4시간 더 가야 돼. 4시간. 지금 시간 10시 400km를 한 번도 안 쉬고 달려서 지금 에스톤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농부가 8시 반에 내려준다 그랬으니까 한 10시간 쉬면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오늘 아침에 9시에 에스톤에서 비료 내리고 킨더슬리 가서 캐놀라 싣고 사스카툰 가서 오늘 내리고 내일 아침에 비료 싣고 다시 돌아오는 일인데 시간이 오후에 너무 많이 남을 것 같아서 원래는 바로 가려 그러다가 지금 30분 떨어진 저희 회사로 가서 지금 ELD 교체해야 됩니다. 전자운행 기록장치. 이게 캐나다 트럭은 올해부터 필수로 다 적용이 됐는데, 뭐 미국은 옛날부터 필수긴 했는데 캐나다는 그냥 옵션이었거든요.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근데 올해부터 그 mandatory 필수가 돼갖고 저희 회사도 계속 달고 다니긴 했는데 이 전화기랑 이 연동은 안 해도 됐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연동을 계속 하고 다녀서 뭐 불편한 건 별로 없습니다. 그 전부터 계속 e-log를 계속 썼기 때문에. 근데 이게 또 기계다 보니까 가끔 고장이 나요. 카메라도 가끔 고장 나고, 지금 제가 두 번 갈았는데 카메라를 또 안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금요일에 갈았는데 이제 그 ELD를 고장난 거를 다른 트럭에서 띈 거를 걔네들이 모르고 달아갖고 지금 어제부터 계속 삑삑거리고 있어. 잘 들리진 않은데 이 대시보드 안쪽에 있어갖고 그래서 별로 신경을 안 쓰이는데 어제 운행 잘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메라가 꺼지면서 계속 삐삐삐삐 이게 하루 종일 소리가 나니까 이게 사람이 또 트럭 운전하다 보면은 트럭에서 이 평소에 안 나던 소리가 나면은 되게 긴장되거든요. 이게 갑자기 또 스탑 엔진 그 emergency stop 그게 사인이 뜰 때 그 삐삐 소리가 나기 때문에 뭐 트럭은 어제 보긴 했는데 별 이상은 없었고 소리를 들어보니까 이 대시보드 안쪽에 그 ELD에서 계속 삑삑거리는 거예요. 이게 평소에 안 나던 소리가 나니까 어제는 또 하루 종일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냥 근처에 온 김에 30분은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회사 가서 어차피 샤워도 해야 되고 오늘 오후에 어차피 일찍 끝나도 이거 배달해도 내일 아침 예약이라서 뭐 한 4시에 배달한다고 해도 내일 8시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뭐 남는 시간 어차피 할 것도 없고 그냥 회사 들어가서 이거 가는데 한 1시간 걸리거든요. 이거 갈고 다른 거 점검하고 그리고 다시 돈 벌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럭이 자꾸 고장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ELD는 이 트럭에 원래 붙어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거 고장나도 고치러 가야 된다고요. 지금 DOT한테 잡히면은 무슨 핑계를 댈까? 지금 ELD 이거 고장나갖고 지금 어차피 전자운행기록장치 전화기로는 계속 움직이면서 그 손으로 쓰는 것처럼 쓰고 있는데 뭐 걸려도 상관없어요. ELD가 고장난 거라. 소리 살살 들리죠? 삑삑삑삑.
아주 하루 종일 사람 미치게 한다고. 이거 삑삑 소리 계속 나니까 고문하는 것 같아, 고문. 회사에서 ELD 교체하고 30분 북쪽으로 올라와서 킨더슬리에서 지금 캐놀라 싣고 사스카툰 갈 겁니다. 지금 시간은 12시고요. 이거 뭐 내려도 한 4시, 5시밖에 안 되는데 내일 아침 8시까지 기다려야 돼서 뭐 오늘 서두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 차들 여기서 다 싣고 갔다가 다시 비료 싣고 다시 이 동네 와서 내리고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 금요일까지. 농장에 안 들어가서 그나마 좋습니다. 어젯밤에 비 와갖고 약간 질퍽거려요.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저희가 곡식을 이렇게 싣습니다. 저희는 이 칸이 4개라서 원하는 무게만큼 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위에 엘리베이터에서 무게를 재서 각 그 칸마다 저희는 44톤을 실으니까 맨 앞에 11, 중간에 뭐 10, 또 중간에 10, 맨 뒤에 13, 맨 뒤에가 제일 커서 제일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싣는 거예요. 위에서 싣고 밑에 뚜껑 열어서 내리고, 거꾸로는 못합니다. 밑으로 실어서 위로는 못 내려요. 그럼 다 계속 삽질해야 되잖아. 44톤을 어떻게 삽질해? 삽질 한 스푼에 15kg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로 올려갖고 저기서 밑으로 쏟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건물을. 엘리베이터로 곡식을 위로 끝까지 올려서 저 통에 담은, 사일로에 담은 다음에 사일로에서 무게 재서 내리는 겁니다. 지금 이거를 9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 게이지만 봐도 몇 톤 실었는지 대충 나와. 그래서 농장에서는 무게를 재서 실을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이 에어 게이지 그 숫자 보고 그렇게 싣습니다. 아, 3일만 더 일하면 열흘 휴가다. 아, 3일만 버티자. 아, 지겨워. 아주 12월 말 되면 길에 술 취한 애들도 많고 운전하기 진짜 싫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 작년 12월 크리스마스 2주 전에 진짜 큰 사고 날 뻔했다고. 아, 그래서 12월 중순부터 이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정말 신경 많이 쓰면서 다닙니다. 특히 밤에. 해가 5시에 지고 아침에 9시에 뜨니까 이게 밤이 기니까 이것들이 술을 왼종일 먹어야지. 5시부터 아침 한 6시까지 먹는 것 같아. 그러고 8시에 일하러 나오고. 아, 니들 인간이냐? 이 음주운전하는 개.